아, 네. 저쪽 맨 오른쪽에 계신 예, 노무현 전 대통령님을 추모하는 시간을 잠시 동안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함께 해주실 분들은 같이 참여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잠시 추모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영화와 관계없는 질문이지만 왜 소회가 없겠습니까? 어, 그래도 한때 저희 영화인들과 어떤 그분의 어떤 일부 정책에 대해서 대립각을 세웠던 것도 분명하죠. 그렇기 때문에 더 가슴이 아픕니다. 어떤 그 물론 많은 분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아직도 믿어지지가 않고 그리고 어떤 말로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어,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겠습니다.
어, 오늘 새벽에 대한문 앞에 조문을 하고 왔고요. 어, 지금 여기 앉아서 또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참 <laughs> 복잡한 심정이 듭니다. 어, 노무현 전 대통령을 제가 뭐 잘 아는 사이는 아니지만 어, 또 좀 역설적인 모순적인 표현이기도 하지만 한 위대한 평민이라는 말이 떠오르더군요. 오늘 그 좀 빈소에 갔을 때.